대박! 아, 아니 이 언니랑 교환을 포카 교환을 한 건데 언니가 이렇게 동우송을 그러니까 약간 제작, 물품 제작을 했었는데 그걸 지금 저한테 보내준 거예요. <laughs> 대박! 이쁜데? 언니 고마워. 이것도 진짜 예쁨. <laughs> 그리고 이것도 싸용. 이거 그 포토북에 있는 증명사진이잖아요. 이거 갖고 싶었는데 안 그래도 받아서 기분이 참말로 좋고요. 대망의 포카. <laughs> 교환한 겁니다. 저의 정인이 그 레반터를 보내주고 저는 이 밑에 현진을 받았는데 제가 이거를 이 포카 약간 갈망 포카 중에 하나였는데 막 엄청 엄청 갈망은 아닌데 이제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애기. 진짜 갓기 같죠? 그래서 이거를 꼭 갖고 싶었었는데 교환글을 언니가 이제 올렸는데 마침 제가 있는 포카랑 교환을 또 구하더라고요. 이거 말고 또 다른 멤버들도 있었어요. 교환 끝! 0000000 끝! 아이고. 어라? 어. 끝! 대박. 이쁜데? <laughs> 헐, 이거 이쁜데? 일단 껴보기 전에 사진을 좀 찍어야겠어요. 헐, 이거는 서비스 아니라 사은품인 것 같고 제가 산 건 이거예요.
근데 호수가 너무 커 보이는데? 어떡해? 제가 11호를 끼는데 얘가 12호부터 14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11호가 이쯤 되는데 지금 얘가 이만해. 아닌가? 근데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와, 딱 맞아, 딱 맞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딱 맞아. 짠. 아, 근데 이쁘다. 이 흰 색깔이랑 하늘 색깔이 뭔가 제일 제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샀는데 완전 예쁜데요? 이거 엄지에도 들어갔네. 근데 잘 안, 아니, 잘 빠져. 대박. 짱 예뻐. 마음에 든다. 완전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거는 머리끈 하고 안에 이건 뭐지? 아, 그냥 인화 사진이네요. 이거랑 머리끈 사은품으로 받았어요. 그리고 호마이카 반지. 여러분, 드디어 택배가 왔는데요. 제가 온라인 팬미팅 MD 있잖아요. 그거를 샀는데 지금 어제부터 배송이 시작돼가지고 저는 이제 하루가 더 있다 왔거든요. 근데 이제 그 폴라, 짜폴라는 이미 다 디자인? 그러니까 사진이 공개가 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너무 떨리는데 뜯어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시키고 그 포토북은 분차를 받았어요. 그러면 폴라가 두 개일 거란 말이에요. 아, 잠깐만, 열기 전에, 아, 잠깐만. <laughs> 지금 심장, 아니, 흥분을 가라앉힐 수가 없거든요. 그거 어딨어? 그거. 현진이 폴라. 제발 현진이 폴라. 그 볼콕 폴라. 나 그거 너무 갖고 싶어. 제발 나와줘. 제발 나와줘. 제발. 제발 부탁할게. 근데 저 은근 최애잡이란 말이죠. 아니, 근데 이거 열면 바로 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짜 미치겠다. 아, 잠깐만. 잠시만. <laughs> 잠시만. 아, 진짜 미치겠다. 잠깐. 진짜 어이없어. 아, 기다려. 어? 아, 아니구나. 일단 하나는 리노예요. 진짜. 아, 내가 또. 잠깐만, 내가 원하던 거잖아. 제가 이거. 아니, 미친. 아, 기다려. 아, 잠깐만. 자, 일단 이거 리노고요. 당장 열어.
와, 미치겠다. 나 뭐야? 나 완전 최차의 답이잖아 지금. 어? 미쳤어? 아니, <laughs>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비록 볼콕은 아니지만 난 지금 너무, 잠깐만, 너무 만족스러워. 너무 만족스러워. 너무 <gasps> 진짜 미친 것 같아. 이게 짜폴라랑 찐폴라의 기준이 뭐야? 아무튼 잠시만요. 일단 이렇게 현진이랑 리노가 저에게 아주 잘 찾아와줬거든요. 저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clears throat> 제가 진짜 딱 바라던 바예요. 심지어 리노는 제 갈망 폴라 1등, 거의 1등이라기보다는 이제 제가 픽했던 것이었는데 지금 이게 말이야? 미쳤어. 일단 이렇게 폴라. <laughs> 웃겨 진짜. 아우, 정말. 이거는 증사겠죠? 저는 증사랑 키링을 샀으니까. 당장 꺼내, 당장 꺼내. 오. 없어, 없어. 어, 이뻐. 너무 이뻐. 자, 보세요. 자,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미쳤나봐. 미친 거임. 진심 덤머 창비는 그냥. My baby. 계정주 사망. 오늘부로 close고요. 우리 지성이. 맞아요. 저 이거 기다리면서 그 킹덤 프리뷰를 봤는데 지성이가 머리를 자르고 염색을 한 거예요. 그것도 파란색으로. 그래서 지금 굉장히 어이가 없고요. 우리 용복이. 진짜 나는 이 병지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 남돌은 정말 처음 봐요. 전 병지 컷을 안 좋아해요. 제가 원래 장발도 안 좋아했어요. 장발 진짜 개 극극극극극극 극혐이었는데요. 그랬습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기 강강주. <laughs> 진심 개귀여움. 우리 쌍꺼풀이 지금 찍혀있거든요. 여기 오른쪽 눈에. 그것도 너무 귀여워. 그리고 우리 정인이. 아, 왜 초점 좀 마. 귀여워. 이렇게 8명. 아, 이거 증사가 근데 잘라져서 와서 진짜 다행이다. 저는 이거를 제가 다 잘라야 되면 어떡하나 해서 진짜 완전 걱정이었거든요. 완전 개똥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고민이라기보다는 걱정을 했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었고. 찬이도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다 너무 예쁘다. 증사는 진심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원래 엠디를 그렇게 잘, 엠디 같은 걸 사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렇게 됐어요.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키링. 이걸 왜 샀냐? 그냥 샀어요. <laughs> 아니 그 뭐야, 특친들이 키링이 키링이 아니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키링은 보통 되게 조그만하잖아요. 근데 이제 키링 치고는 크다란데 응원봉의 기능을 다 한다고 해서 아 그럼 한번 사볼까 싶어서 샀어요. <laughs> 나도 이제 나침봉 있다. 야, 왜 안 나오냐? 아, 됐다. 오, 야, 귀여운데? 응? 어떻게 빼? 아. 헉, 귀여운데? 이거 봐요. 어디 갔어? 아, 여기, 응? 여기 있다. 너무 귀여운데? 이게 몇 센치냐면 한 10cm 정도 해요. 10cm 정도 하는 아주 대왕 키링이고요. 이거를 열면 아마 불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on blink 벅, 아, flicker off LED 순으로 모드가 변경됩니다. 아, 건전지는 다 있는 거겠죠? 어! 들어와. 불 보여요? 어, 귀여운데? 내 마음에 든다. 이렇게 이제부터 킹덤 보면서 이걸 흔들어. 난 이거라도 흔들게. 근데 어떻게 됐다. 이게 원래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건가요? 그런 거 같네요. 응원봉 키링, 그리고 증명사진이랑 짜자잔, 아주 만족스러운 MD unboxing. 예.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클리오 제품이 왔는데 지금 제가 조금 걱정인 게 있어요. 제 특친분들도 그렇고 아닌 분들도 그렇고 그냥 포카를 그냥 똑같은 걸 막 12장씩 주고 막 3장씩 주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어떤 사람은 포카 한 세트가 3장인데 하나만 오고. 그래서 지금 너무 떨려서 당장 뜯어볼게요. 이렇게 순한맛 일단은 써있거든요. 포토카드 순한맛, 포토카드 순한맛, 포토카드 순한맛. 제발 제대로 맞길. 근데 진짜 12장 중복은 너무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마음에 안 들거든요. 이거 어디? 저는 클리오를 한 번도 사용해본 적이 없는데 지금 애들이 이거 하니까 산 거지. 사실 근데 지금 제가 산 팔레트가 약간 갈망 팔레트이긴 했어요. 일단은 비었고요. 보이나요? 비었고 이게 또 혹시 모를 영상을 기록을 해놔야 하니까 좀 자세히 뜯어볼게요. 너무 걱정돼서. 헉! 미친. 대박. 미쳤다. 너무 예쁜데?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잠시만. 팔레트. 이걸 샀습니다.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무펄이거든요.
짜잔. 보타닉 모브? 아, 보타닉 모브. 이렇게. 이쁜데? 이렇게 보면 진짜 이쁘다. 제가 이런 색깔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를 샀고, 아, 저는 다행히 포카가 잘 왔네요. 저 진짜 소리 지른 이유. 용복이가 너무 예뻐. 이거 봐. 요정인데? 그냥 미쳤는데? 그리고 찬이. 됐어. 찬이도 잘 나왔어. 저는 약간 이런 순한 맛의 찬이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매운맛, 순한 맛 이렇게 나뉘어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순한 맛을 좀 더 좋아하는 편. 그리고 리노. 제가 저의 라차는 승민, 민호, 현진인데 이제 한 명이, 승민이는 저에게 와주지 않았지만 이렇게 됐다. 리노라도 와줬기 때문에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애들이 다 예뻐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클리오는 이걸로 끝인 걸로. 여러분, 제가 포카 교환을 한 게 왔어요. 뭐랑 뭐랑 교환을 했냐면 클리오 용복이랑 찬이를 교환을 했거든요. 원래 클리오 승민이도 갖고 싶었는데 다른 분들이 이제 그 스키주 현진이랑 용복이랑 받으시는 분도 있고, 아무튼 그래서 이거는 찬이랑 리노랑 교환을 한 거예요. 오잉? 오잉? 응. 찬이 순한 맛을 보내고 받은 스키주 리빗. <laughs> 귀엽네. <laughs> 귀엽네요. 귀여운데? 귀엽다. 이거 받았고 나머지는 다 내일이나 토요일에 올 것 같은데 그거 오면은 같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포카를 양도를 하나 받았어요, 타치한테. 그래서 그것도 오면 같이 찍어서 올릴게요. 분철한 것도 올려야 되고 교환한 것도 올려야 되고, 일단 근데 이게 먼저 와서 그냥 같이 뜯으려고 했는데 그냥 뜯어봤어요.
안 돼. 양도 받은 거, 그리고 그거야, 교환한 거 왔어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라. <laughs> 여러분, 양도 받은 포카랑 교환했던 포카가 왔어요. 그러면 바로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크다란 것부터. 아마 교환한 거일 거, 교환한 거예요. 호잇! 이게 용복이 클리오랑 이제 저기 뭐야, 지니렛. 헐, 뭐야? <laughs> 이렇게 그려주셨어요. 너무 귀여워요. 제가 용복이 클리오 포카를 toploader 꾸민 거가 남아가지고 거기다 같이 보내드렸거든요. 왔땅! 왔땅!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로써 스키즈 사지도 않은 저에게 생긴 토끼와 족제비 이렇게 두 개. 이게 이제 교환해서 받은, 클리오랑 교환해서 받은 거고, 또 다른 거는 제가 양도를 받았다 했잖아요. 여러분께 힌트를 드렸잖아요. 그리고 물론 영상이 한 번에 올라갈 거라. 이거 이제 특친한테 받은 건데, 포장을 되게 잘하네요. 어떻게 뜯는? 어떻게 뜯을 수 있는? 아, 잠시, 응? 아, 응? <laughs> 포장 되게 잘했다. 자, 이게 이제 누구 아기 포카일지. 일단 저는 저기 누구야? 리노 아기 포카가 있잖아요. 그래서 리노는 자동적으로 제외가 되겠죠? 바로바로 누구냐면 자, 하나, 둘, 셋. 아, 기네. 자, 바로바로 승민이! <laughs> 제가 승민이 아기 포카를 진짜 충동적으로 양도를 받았어요. 원래 양도받을 생각이 그렇게 있진 않았거든요. 그냥 아, 내가 앨범에서 뽑아야겠다, 약간 그런 뭔가 오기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마음이었는데, 특친이 진짜 갑자기 이거를 양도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싸게 양도를 받았어요. 특친 혜택인가? <laughs> 잠깐만, 어디로 여는, 아, 여는 게, 아, 이렇게 하는, 오, 여는 게 아니었어.
포장을 진짜 잘했다. 이 슬리브가 두 개나 이렇게 껴져 있고. <laughs> 너무 귀엽죠? 이때부터 이 광대가 너무 예뻤던 게 아닌지. 아, 귀여워. 제가 현진이를 왜 양도를 안 받았냐면, 현진이는 약간 제가 직접 뽑아야겠다는 그런 마음? 무조건 뽑고 말겠다는 마음이 있어서 현진이는 양도를 안 받을 거고, 승민이는 얼떨결에 양도를 받아버렸어요. 이렇게 수박. 포토북 뜯어볼 시간입니다. 아, 오늘 한 2시쯤 온 것 같은데. 아래도 현생을 살다 와서 지금 온 지 6시간 만에 이걸 뜯어요. 그냥 그 뭐지? 이미 스캔본으로 봤잖아요? 아, 봤어요. <laughs> 제가 포토북을. 근데 진짜 스캔본을 보자마자 든 생각이, 아, 분철 받기 너무너무너무 잘했다. 진짜. 분철을 그걸 안 받았으면 저 진짜 울었을 거예요. 굉장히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응? 뭐요? 아, 테이프에 굉장히 뜯기 두렵게 돼 있네요. 잠깐, 재채기 나올 것 같아. <coughs> 코찡. 보이세요? 얼굴 하나도 안 보이죠? 아, 진짜, 진짜. 잠시만, 열어줄게, 기다려. 진짜 미쳤다. 진짜 개 미쳤다. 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아, 이건 같이 딸려온 박스고 이거는 포장해주신 박스인 것 같은데. 야, 진짜. 야, 진짜. 야, 나 진짜. 지금 완전 제 기분 박진영. 날 어쩌면 좋니? 널 어쩌면, 날 어쩌면, 날 어쩌면 좋니? 네가 왜 이렇게 좋니? 아우씨, 안 뜯어져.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 응? 엥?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왜 여기가 스테이플러예요? 아, 포토북이어서 책으로 된 건가? 이렇게 번호도 생일로도 있고요. 이름 나와 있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떡해요. 이 얼굴을 지금 내가 못 보고 있다고. 나 진짜 너무 힘들다고. 당장 데려오라고. 아, 저 이거 진짜 좋아요. 이 전신인 듯 전신 아닌 전신 같은 사진. 이거 진짜 좋아하고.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거 또 있었거든요. 아직 안 나왔나? 일단 이건 그냥 진짜 이거 보세요. 그냥 어떤 얼굴인지. <laughs> 진짜 어이없어. 이걸 숨기고 있지 말라고! 야, 와. 이거는 뭐예요? 이 손만 나와 있는 건 뭐야? 손이 예뻐서 보여주는 듯? <laughs> 이걸 보여주는 약간 화보 같은. 응? 뭐야? 아. <laughs> 이거 테이프 분량 붙어있는 줄 알고 이렇게 만졌는데 아무것도 아니야. 야, 미쳤다. 아니, 내가 좋아하는 사진 어딨어? 아, 여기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사진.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 이게 왜 마음에 드냐? 제가 설명을 해볼게요. 첫 번째, 먼저 이 눈물점이 굉장히 잘 나와 있다. 보이시나요? 눈물점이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콧대가 그냥 미쳤어. 미끄럼틀이야. 미끄럼틀이고요. 그 다음에 입술도 완전 뭐라 해야 되냐? 완전 도톰한 게 잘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얼굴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잠깐만, 아유, 내가 너무 흥분을 했나? 그리고 각도, 이 얼굴의 각도가 그냥 사진이 잘 나올 수밖에 없는 각도예요. 이 헤어도 그렇고 딱 초점이 얼굴에 맞춰져 있는, 분명 이 반짝반짝한 뭔지 모를 소품이 있는데 이 얼굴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거. 이건 정말 완벽할 수밖에 없는 사진이다 라는 뜻이죠. 와, 근데 이거 미쳤다. 이거 진짜 분철받기 잘했다. 제가 처음에 그랬잖아요. 분철 받을지 아니면은 제가 사서 분철을 할지. 만약에 제가 샀으면 좀 귀찮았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거를 액자 같은데 해서 걸고 싶은데 그러면 얘를 다 빼야 되잖아요. 고민이네. 와, 나 진짜 미친 얼굴이다. 이거 진짜 미쳐. 아, 다시 처음부터 보여. 표지 처음. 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전 이 사진 너무 좋아. 이 컨셉을 진짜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저의 최애 사진. 최애의 최애 사진. <laughs>